와, 진짜 커.
하이. 빵. 빵, 빵, 공밥빵. 밥이지롱. 칼, 장난감 칼로 잘라줍니다. 축축축축. 송. 빵이 점점 작아지는데? 어찌 어찌 잘라. 이렇게 자르고. 아! 가게에서 남은 거 땡쳐왔습니다. 오늘 월급 받은 기념으로 좀 사치를 부려봤습니다. 근데 무화과 이렇게 자르는 거 맞음? 저 잘못 자른 거죠? 어차피 아니잖아? 안 해니까 이렇게 해. 이렇게 해. 무화과 자르는 방법 좀 검색. 일단 여기까지 왔어요. 귀를 만들어줄 거예요. 그리고 참고로 무화과 자르는 거 별 그게 없어서 그냥 포기. 이렇게. 아, 한쪽에 고야. 아, 됐다. 으아, 여러분 다 만들었습니다. 제가 만들고 싶었던 거는 팡! 팡이었습니다. 팡! 팡을 만들고 싶었습니다. 으아, 힘들어. 이거 하나를 위해 달려왔다니 내가. 근데 너무 귀엽죠? 저 잘 만들었죠? 예. 좀 이따 예린이랑 같이 먹을게요. 예린이를 불러보겠습니다. 케이크 먹방.
이게
음. 많이 찍어줬어요. 먹자, 제발.
와, 안에 잼 넣었어?
아니요, 무화과.
우와, 무화과였어?
응.
야, 네 남친 맛있더라.
음, 맛있다.
음!
예린이는 참 그게 좋아요.
음, 음, 맛있다.
리액션. 야, 근데 이게 너무 귀여워. <laughs> いらっしゃいませ、どうぞ。ビルのレジ袋ご利用でしょうか。ポイントカードお持ちでしょうか。お支払い方法はどうされますか。前からお願いします。ごひゃくじゅうろくえんでございます。申し訳ございません。こちらちょっと間違えました。すいません。はい、ごひゃくじゅうろくえん前からお願いしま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失礼します。
아, 使っても大丈夫です。 그래서 요렇게 제가 일을 해서 번 돈은, 제가 원래 계속 명세서를 안 받다가 최근에 명세서를 처음 받아서 공개하겠습니다. 짜란. 명세서가 있고요. 일단 저는 삼십 일 중에 이십일 일 출근을 했고 일한 시간은 백사십사 점 사오 시간을 일했네요. 제가 평일에는 십일만 사천삼백구십구 엔을 벌었고 토요일은 육만 팔천백삼십구 엔을 주말에 벌었고, 그래서 요걸 다 더하면 총 십팔만 팔천오백삼 엔을 벌었어요, 한 달 동안. 근데 아마 제가 세금 같은 게 안 떼어져가지고 요 정도지, 세금이 많이 떼이는 곳은 아마 더 적을 거예요. 근데 저는 점장님한테 물어보니까 저희 회사가 인원이 적어가지고 그걸 신청을 안 해도 되는 뭐 그런 거더라고요. 그래서 요 정도 나옵니다.
너무 귀엽다.
예린이가 줬어요. 대박. 아, 대박 귀여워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ありがとう 린짱. 저희는 토리키조쿠에 왔어요. 토리키조쿠에서 오랜만에 진짜 외식해요, 예린이랑. 저희 둘 다 개씨 거렁뱅이요.
완전 서퍼 거렁뱅이라. 근데 오늘은 참을 수 없었어.
오케이.
블러드 파티 이 일차로 인해서.
네, 지옥의 삼십 분이 찾아왔다. 이야이야오. 어, 여기는 우리의 바라. 안녕하세요. 이런 모습 오랜만이시죠? 죄송합니다. 지금 연속 지금 육 일차 출근이에요. 근데 여행을 다녀오자마자 브이로그 편집을 했고, 그럼 연속 육 일 출근이잖아요? 그래서 연속 십일 일 출근을 해야 돼요.
저런 개맛있어 보이죠? 와 대박, 완전 모시와키 고자이마스. 아, 너무 너무 죄송스러워서 미칠 뻔했어. 잃어버리지 않게 소중히 간직하겠습니다. 고마워 예린아, 고마워. 그리고 토리키조쿠님 감사합니다. 야 반갑다 얘. 음, 이거랑 이것도 개맛있음. 그냥 말해주고 싶음. 이건 안 살 거임. 얘 사러 왔어 얘. 방금 제가 음료랑 물 사러 나갔거든요, 슈퍼에. 근데 <laughs> 어떤 남자분이랑 저랑 이렇게 눈이 마주치고 그냥 서로 갈 길 갔는데 저희 집 주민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를 막 보자마자 갑자기 약간 귀신 본 것처럼. 그래서 저도 그냥 이러고 후다닥 왔어요. 존내 웃기네. 요구르 스카슈 신제품이라고 해서 사봤습니다. 아 지금 여기 입 주변이랑 여기가 아직 헤르페스가 살짝 있거든요. 근데 거의 다 들어갔긴 했어요. 아 드디어 연속 십 일 근무, 내일이면 십일 일 근무. 영상을 사실 그 사이에 많이 못 찍은 이유가 일. 제가 영상 편집을 대단한 걸 좀 준비를 했거든요. 일도 하고 엄마가 해외여행이 처음이어서 그것도 계속 생각하고, 그래서 카메라 킬 그런 힘조차 안 나고, 그리고 제가 카메라가 지금 다 부셔졌었잖아요. 그래서 더 약간 무기력. 영상 빨리 마무리하고 청소하고 쉬겠습니다. 안녕.